멈춘 곳에 파도가 온다. 나는 파도를 타고 싶었다. 높은 파도, 멋진 순간을 잡으려 바다로 달려갔다. 하지만 파도는 쉽게 오지 않았다. 나는 알게 되었다. 숨을 고르고 한 걸음 물러서서 조용히 바다를 바라보는 법을. 파도는 쫓는 게 아니라 오는 것이다. 망설임 끝에 내가 멈춘 그 순간 그 물결이 찾아왔다. 삶도 그렇다. 너무 앞서가면 마음은 따라오지 못한다. 잠시 멈추어 자리를 비워둘 때 마음은 조용히 다가온다. 물러선다는 건 지는 게 아니라 순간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일이다. 기다림은 빈 시간이 아니라 삶이 스스로 다가올 작은 문이다. 그러니까 나는 파도를 타는 게 아니라 기다림을 탄다. 삶을 사는 게 아니라 멈춘 자리에서 내 마음을 마주한다. 내가 멈춘 순간, 기다림을 받아들인 순간, 마음을 비워낸 순간 모든 것은 조용히 다가왔다.